회사 진작에 때려쳤을 줄 알았더니 잘 다니고 있나 보다.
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야.
맨날 그만둔다 하던 애가 제일 오래 다니고 있나 지금.
야, 너 왜 사람 짜증나게 만들어?
뭐야?
왜 와서 사람 짜증나게 만드냐고. 너 내가 우습냐?
<laughs> 내가 뭐 널 우습게 봤다 그래. 뭐 되게 예민하네. 야, 그리고 오빠한테 야가 뭐냐, 야가. 내가 너보다 나이가 몇 살이나 더 많은데 싸가지 없이.
꺼져. 사람 와서 열받게 하지 말고.
승질은 아주 그냥.
야, 누구 때문에 이렇게 됐게?
아, 그래. 다 내 잘못이다. 내 잘못이야. 인정, 인정. 야, 동네가 참. 너 이 동네 지겹지도 않냐? 어? 아니, 시집이나 가지. 뭐 그 짓거리만한 월급 받으면서 허구날 야근해, 주말 근무해 그러냐?
시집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취업도 겨우 했구만. 뭐 시집이라고 가는 게 쉬운 줄 알아?
<laughs> 그거랑 그거랑 같냐? 시집 그냥 가면 되지 뭐.
팔자 좋은 소리 하고 있다. 아무것도 모르는 주제에.